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부터 십 장 오 절입니다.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지도자들이 모두 이 소식을 듣고 엘브릿 신전에 있는 지하 동굴로 피하였다. 아비멜렉은 세겜 망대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지하 동굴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아비멜렉은 군대를 모두 이끌고 살몬산으로 올라갔다. 아비멜렉은 손에 도끼를 들고서 나무 가지들을 찍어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지시하였다. 내가 하는 것을 보았으니 너희도 빨리 그대로 하여라. 그래서 저마다 나무 가지들을 찍어가지고 아비멜렉을 따라가서 지하 동굴 앞에 나무를 쌓아놓고 그 지하 동굴에 있는 사람들 쪽으로 불을 질렀다. 이렇게 해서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사람들도 모두 죽었는데 죽은 남녀가 천명쯤 되었다. 그 뒤에 아비멜렉은 데베스로 갔다. 그는 데베스에 진을 치고 그곳에 점령하였다. 그러나 그 성읍 안에는 견고한 망대가 하나 있어서 남녀 할 것 없이 온 성읍 사람들이 그곳으로 도망하여 성문을 걸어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갔다. 아비멜렉은 그 망대에 이르러 공격에 나섰고 망대문에 바삭, 바짝 다가가서 불을 지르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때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에 내리 던져 그의 두개골을 부셔버렸다. 아비멜렉은 자기의 무기를 들고 다니는 젊은 병사를 급히 불러 그에게 지시하였다. 네 칼을 뽑아 나를 죽여라. 사람들이 나를 두고 여인이 그를 죽였다는 말을 할까 두렵다. 그 젊은 병사가 아비멜렉을 찌르니 그가 죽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저마다 자기가 사는 곳으로 떠나갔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자기 형제 일흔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저지른 죄의 값을 이렇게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죄악도 그들에게 모두 갚으셨다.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이렇게 그대로, 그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 아비멜렉 다음에는 잇사갈 지파 사람 도도의 손자이며 부아의 아들인 돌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는데 그는 에브라임의 산간 지방에 있는 사밀에 살고 있었다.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삼 년 동안 있다가 죽어서 사밀에 묻혔다. 그 뒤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그들, 그에게는 아들이 서른 명이 있었는데 그들은 서른 마리의 나귀를 타고 다녔고 성읍도 길르앗 땅에 서른 개나 가지고 있었다. 그 성읍들은 오늘날까지도 하본 야일이라 불린다. 야일은 죽어서 가몬에 묻혔다. 아멘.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의 죄에 대한 벌입니다. 오십칠 절에 세겜 사람들의 죄악도 모두 갚으셨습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에 세겜 사람은 밀로 집안 사람을 말합니다. 세겜 사람들이 들에 나가 일하고 있는데 아비멜렉이 가서 쳐 죽였습니다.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에 이 소식을 듣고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지도자들이 지하 동굴로 피했습니다. 아비멜렉은 군대를 데리고 산에 가서 나무를 찍어와서 동굴에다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사람들을 모두 죽였는데 천명, 천명 좀 죽였습니다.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을 죽인 벌로 하나님은 여기서만도 세겜 사람들이 천 명이나 죽게 하셨습니다. 죄에 대한 그 벌이 죄에 비해서 심히 큽니다. 오십육 절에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자기 형제 칠십 명을 죽인 죄를 갚으셨습니다. 오십 절부터 오십사 절에 아비멜렉은 데베스로 가서 그곳을 점령했습니다. 그 성 사람들은 성읍을, 성문을 걸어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데베스는 세겜을 도와 아비멜렉에게 대적했습니다. 데베스는 세겜보다 작아서 쉽게 점령했습니다. 그러나 망대 꼭대기까지 소탕하려다가 아비멜렉이 죽고 말았습니다. 복수는 비천한 마음의 비천한 즐거움입니다. 인간의 화와 복은 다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아비멜렉은 망대 문에 바짝 다가가서 불을 지르려고 했습니다. 한 여인이 맷돌 빗짝을 던져서 아비멜렉의 두개골이 부서졌습니다. 아비멜렉은 여인이 나를 죽였다고 할까 두렵다고 하면서 자기 무기를 든 자에게 자기를 찌르라고 하여 죽였, 죽었습니다. 아비멜렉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인생의 끝이 명예롭지 않습니다. 아비멜렉은 잘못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본받아서는 안 될 인물입니다. 죄를 지으면 죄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사람은 자기 죄를 지고서 죽어야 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가야 할 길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죄를 용서받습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죄를 마음대로 지어도 괜찮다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답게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오십오 절에 아비멜렉이 죽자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사는 곳으로 갔습니다. 누구를 위한 전쟁이었습니까? 아비멜렉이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백성을 위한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전쟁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전쟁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비멜렉 한 사람이 죽자 모든 것이 조용해졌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탈선이 추종하는 자들 전체를 불행하게 했습니다. 이만큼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오십칠 절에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이렇게 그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저주하면 저주를 받아 마땅한 자에게 저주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대로 저주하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비멜렉 이후의 사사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사사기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잇사갈 지파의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사사로 이십삼 년 동안 있었습니다. 일 절에 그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사사로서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게 했습니다. 자기 임무를 충실히 이행한 사사였습니다. 다른 사사들처럼 잘못이 기록되지 않을 만큼 죄악이나 실수가 없었던 인물입니다. 실수도 공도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허물을 남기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결은 짓지 않을 수 있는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죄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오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이십이 년간 이스라엘 사사로 있었습니다. 삼십 명의 아들이 있어서 서른 마리의 나귀를 타고 다녔습니다. 각각 한 개의 성읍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첩을 많이 두어서 아들을 많이 낳았습니다. 그 사람을 한마디로 나타내는 성경의 표현에 의해서 그는 첩을 많이 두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지도자가 부인을 많이 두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어떤 인물로 평가할 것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만, 내어놓을 만한 선한 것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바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죄는 벌을 받게 합니다. 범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단점이나 잘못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을 구원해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구원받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범죄하지 않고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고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또 교회를 주님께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제거할 것을 제거해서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어, 움직여지는 나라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